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주식학교 밴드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어, 올려주신 어, 종목 진단하는 시간이죠. 그 주말 사이 많이 올려주셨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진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대한제분인데, 음, 대한제분은 지금 그냥 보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지금 보유 관점이고요. 다음 카프로. 네, 카프로도 이제 많이 떴죠. 단기에 많이 올라서 단기로는 조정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로는 이격이 났, 났으니까 어, 뭐 단기로 보시는 분은 한번 이렇게 비중 축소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페이퍼 코리아. 페이퍼 코리아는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유 관점입니다. 다음 엑셈. 엑셈 글쎄요. 이거는 일단 보유하도록 하죠. 썩 대단한 종목은 아닌 듯 하나 일단은 그런 보유 관점입니다. 자, 현대건설 보유하시고요. 최근에 좀 상승하고 있죠. 자, 그리고 엘지 하우시스. 엘지 하우시스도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았으니까 그냥 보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삼성물산. 삼성물산이 최근에 좀 상승이 계속되고 있는데 좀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유하시고요. 그리고 제이콘텐트리. 제이콘텐트리 지금 참아야 되겠죠? 네, 보유 관점입니다. 아모레 퍼시픽. 자, 아모레 퍼시픽이 조금 이제 반등은 나오네요. 이제 또 한 차례 바닥은 나왔는데, 음, 일단 보유하시고요. 일단 비중이, 예, 비중은 얼마 안 되시네요. 오늘 바닥 잡는 것 같으니까 반등을 한번 기다려 보시죠. 다음은 청담 러닝. 청담 러닝 이격 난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이격 났으니까 이제 좀 비중 많네요. 좀 축소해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원인텍 조금 더 보도록 하죠. 서원인텍 조금 더 보유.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는데 좀, 예, 상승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하이닉스 보유. 다음 윈스. 예, 윈스 조금 더 보셔도 되겠고요. 보유.
네, 다음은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가 조금 이격이 났네요. 예, 이제 좀 올라, 반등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단기로 보시는 분은 비중 축소입니다. 다음 대한항공. 예, 대한항공 그렇게 강하지는 않지만은 일단 보유하, 보유해서 보유하는 걸로 하죠. 자, 그리고 케이엘넷, 케이엘넷이 또 빠지나요? 근데 어, 아유, 신용이 좀 많아요. 케이엘넷 단기로 삼천 원 안 깨면 일단 조금 더 보시는 걸로 하죠. 케이엘넷. 그리고 비아트론, 비아트론도 이제 좀 이격이 났습니다. 비중 많으신 분 좀 조절을 해보시고요. 조금 축소해 보시면 되겠죠. 비중 많은 분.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이십일 선 안 깨면 조금 더 볼게요. 이십일 선 깨면 조금 줄입니다. 대한통운 보유하시고요. 그리고 하츠, 네, 하츠 보유하세요. 하츠 보유 관점. 그리고 유진 로봇, 유진 로봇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로체, 로체 시스템즈. 로체 시스템즈 이제 좀 이격났네요. 조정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제 좀 축소해 보시죠. 로체 시스템즈 축소. 현대차는 보유하시고요. 현대차 보유. 그리고 삼성 어, 에스디아이도 가지고 있으세요. 지금 최근에 이제 조금 올라왔더라고요. 좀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포뱅크. 인포뱅크 보유 관점입니다. 근데 비중 좀 많은 거 아닌가요? 비중 조금만 덜어내시죠. 인포뱅크. 한신기계. 한신기계 보유하시는데 여기 삼천 원 깨지면은 조금 줄이는 걸로 해보시죠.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 주성 엔지니어링도 조금 떴습니다. 이제 단기 조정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자리 깨면은 조금 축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음, 네, 코메론, 코메론 일단 보유하도록 할게요. 비중 더 늘리지 마시고요. 음, 자, 팍스넷 자꾸 깨고 내려오는데 조금 뭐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팍스넷 조금 줄여봅니다. 반등, 반등 오면 더 좋고요. 더 깨면 좀 줄여보시고, 일단 반등 오면은 좀 좋겠는데요. 그리고 비트 컴퓨터. 비트 컴퓨터 더 깨지면 안 됩니다. 더 깨면 오히려 축소 관점입니다. 우원개발 마찬가지 더 깨면 축소 반등 기다리시고요. 참 엔지니어링은 이제 조금 챙겨보시죠. 자, 멜파스 조정 들어오긴 했는데 조금 참아 볼게요. 멜파스. 자, 그리고 오씨아이, 오씨아이는 보유합니다. 보유. 다음은 대림산업. 네, 대림산업 보유하시고요. 그리고 우수 에이엠에스, 우수 에이엠에스는 일단은 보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중 더 늘리지 마시고요. 파워로직스 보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은 육만 원 깨면은 축소하세요. 육만 원 안 깨면 그냥 가지고 있고요. 그때 시간 좀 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에프, 엘에프도 이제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보유 관점. 자, 다음은 음, 씨제이 프레시웨이. 씨제이 프레시웨이는 자꾸 더 떨어지는데요. 자, 지금은 그냥 참으세요. 비중 얼마 안 되면 참으시는데 자꾸 깨서 마음이 힘들다면 좀 덜어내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좀 참아야 됩니다. 참 좋은 레저 가지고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쇼핑, 씨제이 오쇼핑 지금 이거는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유. 그리고 음, 에스케이 네트웍스, 에스케이 네트웍스 일단 가지고 있으세요. 비중 더 늘리지는 않겠습니다. 일지테크 가지고 있고요. 네, 반등 좀 남았네요. 비중, 비중이 좀 많은데 이렇게 올라왔을 때 비중 좀 조절을 해 주시죠. 바로 가는 건 아닙니다. 일단 여기 안 깨면 보유하는데 이제는 비중을, 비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비중을 조금 줄여, 줄여 보시면 어떨까요? 자, 그리고 농우바이오 가지고 있고요. 농우바이오 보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이 올려주신 어, 종목 보았는데요. 음, 아무리 좋은 종목도 비중 너무 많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비중 안배를 좀 잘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잘 분산해 가지고 종목을 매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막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는 사실 좀 욕심인 것 같아요. 비중이 잘 안배를 하시죠. 자, 그럼 오늘 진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